그래서 오늘은 아무튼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는 건데, 이건 드라이버 비거리 뿐만이 아니라 아이언 비거리도 똑같습니다. 자, 오늘은 드라이버 비거리 늘리기입니다. 일단 우리가 드라이버가 거리가 안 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혹은 나 거리 좀 나요 하는 분들은 첫 번째로 뭘 보시면 되냐면 칠 번 아이언의 비거리, 칠 번 아이언의 비거리에서 삼십을 뺍니다. 칠 번 아이언의 비거리에서 삼십을 빼면 이게 뭐가 나오냐면 피칭 웨지의 비거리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피칭 웨지의 비거리하고 원래는 좀 더 복잡한 계산이었는데, 이제 피칭 웨지의 비거리가 피칭 웨지가 좀 많이 쓰면서 요즘 피칭 웨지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피칭 웨지의 두 배를 곱하면 자기의 드라이버의 적당한 거리가 나옵니다. 이 최소 거리라는 건 뭐냐면 최소한 이 정도는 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오늘의 드라이버 비거리 늘리는 거는 칠 번 아이언의 거리에서 삼십을 뺐, 뺀 다음 이를 곱했을 때 드라이버 최소 거리가 안 되는 분들, 안 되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너무 간당간당한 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오늘의 내용은. 그래서 요거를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드라이버 비거리가 안 나가는 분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이 뭐냐면 일단 몸이 너무 뻣뻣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힘을 줄 타이밍을 잘 모른다. 결과적으로 이제 몸이 굉장히 뻣뻣하면서 힘을 줄 타이밍을 모르는 분들이 일단 드라이버 비거리가 안 나가고, 두 번째는 자기의 몸에 비해서 너무 천천히 휘두르는 분들, 내가 세게 휘두르는 거를 해보지 못한 분들, 그러니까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좀 내가 웬만큼 휘둘러 봤어야 그거를 좀 휘둘러 볼 텐데 그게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기본적으로 이런 컨셉, 특히 뻣뻣하거나 이런 분들을 어떻게 연습하시는 게 좋냐면, 처음에 백스윙 top을 일단 대충이라도 만들어요. 이건 아이언을 잡아도 되고 드라이버를 잡아도 돼요. 왜냐하면 드라이버 거리가 너무 안 나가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이언 거리도 별로 안 나갈 테니까 일단 백스윙 top에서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한다는 게 뭐 일 초, 이 초가 아니라 한 십 초도 좋아요. 딱 내가 자세를 유지하면서 어디가 당기는 곳이 없는가, 내가 힘든 곳이 없냐, 이걸 계속 체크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팔이 부들부들부들 떨린다 그러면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고, 야, 등허리가 너무 아픈데 그러면 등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거고, 발목이 너무 땡겨요 그러면 너무 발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몸이 이렇게 틀리는 데에 뭐 지장을 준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런 연습은 되게 좋습니다. 이거 어저께 인터넷에서 본 건데 어, 굉장히 좋은 연습 같아요. 어, 백스윙 top에서 오랫동안 자세를 유지하는 겁니다. 십 초 이상, 예, 십 초 이상 한번 유지해 보세요. 다운스윙의 중간부터 피니시까지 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다운스윙의 중간부터 피니시까지 스윙을 해보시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면 그 떡방아 드릴, 옛날에 알려드린 떡방아 드릴과 그 다음에 중간에서 휘두르는 네 마리 토끼를 잡아라, 그 이름으로 했었던 그 두 개를 조합해서 하라는 얘기인데, 사실은 요거는 조금 이따 다시 제가 몸으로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오늘 할 거는 뭐냐면 요겁니다. 오늘 할 주제는 그립을 잡은 손을 최대한 빨리 내리자. 아, 내리자. 그립을 잡은 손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빨리 내려야 될까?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클럽 스피드라는 말을 하잖아요. 비거리를 많이 더 멀리 보내려면 클럽 스피드가 빨라야 된다. 클럽 스피드가 빠르기 위해서는 손도 빨라야 되는데, 그 흔히 얘기하는 지렛대 효과를 써야 돼요. 어? 손이 선행을 하고 그 다음에 클럽이 뒤쫓아오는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lagging이냐 unlagging이냐 뭐 되게 복잡한 말로 나오거든요. 그 우리가 요, 요거, 요거 일 번이 나오면 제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볼이 우측으로 가면 정상이에요. 이렇게 스윙을 했을 때 그립을 잡은 손을 빨리 내렸을 때 볼이 우측으로 가면 정상이에요. 처음에. 물론 우측으로 가는 걸 이제 잡아야 되겠죠. 우측으로 가는 걸 머리를 고정시키면서 뒤에서 치는 연습을 하면서 타점을 이제 내가 원하는 곳으로 옮겨주시면 되겠어요. 어저께 이것이 이제 제가 오늘 할 레슨을 위해서 만든 영상 그 이미지인데요. 제가 이제 손을 내려서 아무 생각 안 하고 손을 내려서 쳤을 때 칠 번 아이언으로 백육십이 미터가 나왔습니다. 백육십이 미터, 런이 없는 거의 백육십이 미터의 드로우 구질이 나왔는데요. 에, 스윙 스피드는 대략 한 사십 정도 됩니다. 이 사십이 마일로 치면 한 구십 마일 정도 되려나? 계산하면 대충 나올 거예요. 근데 아무튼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중요한 건 오늘의 볼 것은 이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잘 보시면 빨간 점들 있잖아요. 이 빨간 점을 제가 이게 사진을 한 열 몇 장을 이렇게 딱 그 편집을 한 건데, 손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세요. 그립을 잡은 손이 이 약간 원은 원인데 굉장히 그 급한 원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이렇게 급한 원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은 비거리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어, 암스윙과 body turn 스윙을 같이 하니까 이렇게 나오지만, 그 일반적으로 그 두 가지로 나누잖아요. 히터가 있고 그 다음에 스윙어가 있는데, 이런 형태는 스윙어에 가깝습니다. 히터는 이거보다는 약간 더 뒤쪽에서 나와도 괜찮아요. 비거리만 날 수만 있다면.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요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똑바로 떨어뜨릴 수가 있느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드라이버로 연습하는 것은 사실 제가 볼 땐 좀 비추인 것 같아요. 일단 내가 그 클럽의 무게를 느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일단 아이언으로 연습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이언의 어떤 그 느낌을 그대로 드라이버로 한번 가져가는 건데, 드라이버는 사실은 그 무게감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렇게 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이언으로 뭔가 그걸 잡으시고 느낌을 잡으시고 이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보통 흔히 물리에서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백스윙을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이 헤드가 있고 그 다음에 그립을 잡은 손이 있어요. 이게 이제 진자 운동이라고 해서 이중진자 운동이라고 되게 복잡한 얘기로 넘어가는데, 스윙을 이렇게 딱 했을 때 얘가 이동하는 방향은 이쪽이잖아요. 이쪽. 그죠? 이쪽. 그 다음에 손은 보통은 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은 손은 이쪽입니다. 이쪽. 그러니까 클럽은 절로 가려고 그러고 손은 이쪽으로 올라오고 그래요. 그렇게 되면 물리학에서는 굉장히 효율적이지가 않다라고 얘기를 한대요. 여기서 손이 이렇게, 얘가 이렇게 가는데 클럽은 이렇게 가는데 손이 이쪽으로 오면 흔히 얘기하는 캐스팅 동작이 나타나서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최대한 쓰지를 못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게 래그, 얘는 원래대로 있으려고 그러고 얘는 가지고 오는 그런 동작을 얘기하는 건데, 이 진자 운동, 이 헤드의 운동 방향과 손의 운동 방향이 같으면 같을수록 좋대요. 힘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 자세가 된대요. 그래서 실제로 장타자들은 얘가 일로 가고자 할 때 이 손도 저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보통 보면은 다운스윙 할 때 오른손을 사용하면 비거리가 늘어난다라는 이론에 이런 것들이 뒷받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헤드가 저쪽으로 가면서 손을 이렇게 보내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워요. 백에 한두 명 될 게 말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걸 할 수 없으니까 클럽이 헤드가 이쪽으로 갈 때 최소한 이렇게는 오지 말자 이거지. 이렇게는. 아까 보여드린 그림에 의하면 손이 그냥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천상 몸이 옆으로 이렇게 회전하면서 체중의 어떤 그 일본식으로 얘기하면 무게의 중심이 우측에 있다가 이렇게 좌측으로 이동하는 거니까 돌멩이에다 끈을 묶고 이렇게 돌린다고 했을 때 원을 그리는데 이 잡고 있는 중심, 빙글빙글 돌리고 있는 중심이 오른손이잖아요. 오른손이 스윙을 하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싹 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적당하게 회전을 하면서 이 손만 제대로 훅 내릴 수만 있으면 비거리는 늘어난다 이거죠. 적당하게 하면. 그게 이중 진자, 진자 운동의 핵심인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그립의 힘을 빼야 됩니다. 그립의 힘을 너무 꽉 쥐고 있으면 기본적으로 여기서 자꾸 오른손이 나가면서 캐스팅이 일어나요. 그래서 오른손의 힘을 충분히 빼줘야 되고 항상 왼손의 힘으로만 스윙한다라는 기분으로 하셔야 돼요. 결국에 오른손으로 붙잡고는 있지만 힘을 안 쓴다고 해서 전혀 안 쓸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건 아니에요. 어차피 우리가 힘을 쓰긴 씁니다. 자신도 모르게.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밑으로 이렇게 내리기 위해서는 오른손뿐만이 아니라 양손의 그립의 힘을 적당하게 빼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제일 어려운 얘기가 적당한 게 제일 어렵잖아요. 적당한 게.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 적당하게 빼주셔야 돼요. 우리가 인터넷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적당하게 빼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저번 저번 시간에 라이브에서 얘기했던 이 반달 모양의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툭 떨어지니까 얘는 일로 가려고 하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클럽의 가속도가 결정되면 결국에는 체중 이동만 잘하게 된다면 볼을 치는 순간에는 여기까지만 빠르면 돼요. 우리가 여기까지 빨리 가려고 노력하다 보면 얘가 또 뒤집어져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빠르면 손은 어차피 감속이 되게 돼 있어요. 클럽 헤드는 정지된 상태에서 점점 점점 더 빨라지지만 양손, 그립을 잡은 양손은 빠른 속도에서 감속을 하게 돼 있거든요. 이게 왜 감속을 해야 되느냐면 왼쪽 벽을 만들어서 벽을 만드는 순간에 클럽이 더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얘는 감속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가속을 하면 계속 이렇게 나가겠죠. 그죠? 여기서 순간적으로 딱 멈춰줘야지만이 가속이 되면서 왼쪽 벽이 만들어지는데, 이러기 위해서는 머리도 뒤에 있어야 돼요. 머리가 뒤에 있어야 클럽이 빨리 내려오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라 그러면 제일 무서워하시는 것들이 뭐냐면, 아, 볼이 안 맞으면 어떡하지? 맨 처음엔 당연히 볼이 안 맞겠죠. 근데 볼이 안 맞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자꾸 오른손을 쓰고 그다음에 멈칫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그냥 손만 훅 내리면 되는데, 손만 훅 내려서 이렇게 돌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를 전부 다 생각하려고 하신단 말이야. 몸도 옆으로 돌려야 되지. 야, 손도 내리니까 내려야 되지. 캐스팅은 안 해야 되지. 머리는 고정시켜야 되지. 이거를 너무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해보세요. 아, 야, 김프로가 얘기하는데 딴 거 신경 쓰지 말고 오른손에 힘 빼고 그냥 밑으로 훅 내리래더라. 그냥 훅 내리면서 한번 스윙을 하면 어떤 형태가 되냐면, 훅 내리니까 훅, 이 상태에서 몸이 이렇게 돌아가는 건 자동으로 돌아가야 돼요. 우리 초보 회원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지만 자다가 일어나서 누가 툭 찌르면 저절로 이게 나올 정도로 자동으로 돼야 돼. 이 자동으로 돼야지만이 나중에 손을 신경을 쓸 수가 있어요. 몸이 자동으로 돌지도 못하는데 손에 신경을 쓰려고 그러면 너무 힘드니까. 중요한 건 이 내릴 때 이 헤드가 이 위쪽에 있어야 돼요. 내리면서 이 연습 안 돼요. 우리 연습장에서도 보면 맨날 이 연습에 이거, 이거 캐스팅 연습. 이게 아니라 훅, 훅 이렇게 내리면 당연히 오른팔도 이렇게 붙게 돼요. 오른팔이 이렇게 나가면 그게 안 된다는 뜻이에요. 해볼게요. 자꾸서 그냥 훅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머리가 움직이든지 말든지 신경 쓰지도 마세요. 자꾸 그냥 훅 이렇게 내리면 클럽이 훅 떨어지니까 이렇게 캐스팅이 잘 안 돼요. 근데 이런 것들이 잘 안 되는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첫 번째, 오버스윙을 너무 하세요. 이렇게 되면 훅 내리고 싶어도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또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니까 나중에 볼을 칠 때 또 이런 자세도 나오고 되게 이상한 자세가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연습할 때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스윙을 작게 하세요. 요만큼만 하세요. 요만큼만. 빵, 빵. 어? 이렇게 많이 하지 마시고 그냥 요만큼만 이렇게 빵 하세요. 빵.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오버스윙은 안 하지만 팔꿈치가 이렇게 들리는 분들, 이렇게 들리는 분들도 훅 내리기가 되게 힘들어요. 각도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내리기가 힘들어. 그래서 요거는 팔꿈치만 접어주시면 돼요. 이게 하지 말고 이렇게 그냥 어드레스를 하고 위에 내려서 한 요만큼만 들어서 그냥 훅 하고 그냥 볼을 친다는 생각하지도 마시고 어드레스를 만들어 놓고 그냥 들고 그냥 내리기만 하는 거예요. 인도어에서 치시던 실내 연습장에서 치시던 이렇게 내리기만 했을 때 지금 여기의 경우는 요쯤 맞아야 정상인데 우리가 이렇게 연습이 안 돼 있는 사람들 중에 제대로 내리는 연습을 하잖아요. 연습을 하면 살짝 우측으로 가요. 그 왜냐하면 내가 평소에 휘두르는 속도보다 빨라졌기 때문에 클럽이 열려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건 쉽게 얘기하면은 훅이 나는 분들은 이 연습을 하면 대빵이에요. 어? 대빵이야, 따봉이야. 그래서 이런 연습을 하면서 백스윙을 적게 하고 훅 내리는 연습, 손만 밑으로 훅 내리는 연습을 하면서 이번에는 뭘 하시냐면 훅 내리는 연습을 하면서 머리를 약간 뒤쪽, 내 오른발 앞에 있는 이쪽 어디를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딱 자세가 나오면 그 자세가 이 자세가 나와요. 팔이 쫙 펴지면서 프로들의 자세가 나와요. 이 자세, 여기를 본다라고 생각을 해요. 시선을. 요까지만 올리고 그냥 훅 내리면서 오른발 앞을 보는, 볼을 보는 게 아니라 들고 훅.
이렇게 하면 볼이 우측으로 밀리던 볼이 뒤쪽에서 치게 되니까 볼이 드로우 구질이 나오거나 뭐 슬라이스 구질은 거의 안 나옵니다. 들고 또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아이언으로 그래 감을 잡았어. 어, 나 감을 잡았어. 야, 했더니 야, 인터넷 보고 굿샷김 프로가 하라는 대로 했더니 어 그래 아이언은 감이 오는 것 같아. 그러면 그 다음 뭘 하시느냐, 드라이버를 잡고요. 얘도 필요 없어요. 드라이버를 잡고 똑같이 아이언처럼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아, 밑으로 훅 내리라 그랬지? 훅 내리면서 몸이 돌면서 오른발 앞을 봐라. 아, 훅 돌면서 오른발 앞을 봐라. 그러니까 절대로 공을 보시면 안 돼요. 공을 보시면 볼이 많이 밀릴 거예요. 공을 보지 말고 처음에는 잘못된 실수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좀 더 나중을 위한 거니까 지금 당장 한두 번 실수하는 거 가지고 뭐 연연하지 마세요. 딱 잡으시고 들고 이런 식으로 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는 타겟의 중앙 정도에 맞아야 되는데 우측으로 갈 거예요. 아, 내가 빨라지니까, 스윙이 빨라지니까 이런 식으로 우측으로 가는구나. 어, 나 잘하고 있는 거야. 맨 처음에 했는데 우측으로 안 가고 똑바로 가면 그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잡으시고 그냥 이렇게 했을 때, 아, 나 우측으로 가. 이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우측으로 보낸 다음에, 아, 우측으로 간 게 정상이니까 이렇게 치면서 오른발, 오른발 앞을 좀 봐줘야 되겠다. 혹은 볼을 좀 더 하나 정도 왼쪽으로 좀 더 옮겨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지. 어? 볼을 살짝 왼쪽으로 옮기고 스윙을 하면서 오른발을 보는 거예요. 들고 오른발 이렇게 치면 적당한 탄도로 해서 타겟, 원하는 타겟 쪽으로 가게 됩니다. 들고 이런 식으로 볼의 파워가 되게 세져요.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훅 내리세요. 이렇게 내리면 방향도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게 스윙이 이 플레인보다 내려가는 플레인이 뒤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인아웃 스윙이나 in-to-in 스윙이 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는 거예요. 딱 잡으시고 잡고 그냥 들고 훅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우리가 내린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니은자로 움직일 수는 없어요. 그냥 훅 내리기만 하세요. 딴 거 하지 마시고 자꾸 그냥 이렇게. 그래서 이 내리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드라이버뿐만이 아니라 아이언도 굉장히 좋아져요.